리만의 정적분 정의를 위해서 리만 합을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limit를 붙이기 전에 시그마만 가지고 생각을 해본 건데요. 자, 이렇게 생각합시다. 자, A라는 것에서부터 자, B라는 것까지의 함수를 포함하여 리만 합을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A에서 B까지를 N등분으로 쪼개었습니다. N등분으로. 자, 그럼 이 밑변의 길이 하나가 B에서 A를 뺀 것에 N으로 나누어 주게 되면은, 자, 그걸 델타 X라고 봐서 요만큼의 길이를 델타 X다라고 보겠고요. 자, 그 다음에 A에 대해서 자, 델타 X만큼을 더한 거, K번 더한 거, 만약 K가 1이었으면 1만큼 A라는 위치에서 델타 X만큼을 더한 이 위치를 X1이라 그러고 한 칸 더한 거, K가 2이었다면은 A에서 델타 X를 두 번 간 X2가 될 거고, 자, X3, X4 이렇게 해서 그 위치마다의 X값을 찾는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고, 그 X값에 대한 함수값이 바로요, 높낮이를 결정하게 되겠죠. 자, 이렇게 X3, X4, X5, X6, X7까지, X8까지 B를 잠깐 자리를 옮겨 놓게 되겠고요. 자, X의 8까지, 즉요, 지금 N을 8까지로 우리는 생각을 해본 겁니다. A라는 것에서 B까지를 자, 8등분을 쪼개 가지고 X의 6이었다라고 하면은 자, 요 높낮이를 우리는 자, 음수 값이 될 텐데, 이것만의 넓이를 구하고자 한다면 자, 요것의 높낮이 함수값, x의 6이라는 것에 대한 함수값, 여기에 k의 6을 넣는다 그러면 요만큼에다가 너비 델타 x를 곱하게 될 때 넓이가 될 것입니다. 이 넓이 전체에 대해서 자, 그것이 여기만 있는 것이 아니라 x1에 대해서 x2, x3, x4, 그리고 x5, 그리고 x6, 그리고 7, 그리고 전부 다의 넓이에 관한 것으로서 그 계산을 위해서 시그마를 달아놓은 겁니다. 그것을 우리는 S, N 등분을 쪼개어서 리만 합으로 계산한 그 값을 S sub N 이렇게 첨자로서 표현을 해줄 수 있었고요. 자, 그것을 n을 무한대까지 이 극한으로 보내어서 그 넓이를 아주 아주 많이 쪼개었다라고 한다면 원래 구하고자 했던 이 곡선 부분의 넓이가 구해질 것인데, 그것을 우리는 정적분 정의로서 받아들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정적분 정의를 다시 한번 요약 정리해주면 시그마에 계산되어진 결과를 limit로 이렇게 보내어 봄으로써 정적분 정의로서 표현할 수 있는 이것을 우리는 리만의 정적분 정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예를 통해서 한번 더 보겠습니다.
X제곱이란 2차 함수를 0과 1까지를 4등분을 쪼개어서 리만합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요까지의 길이가 전체적으로는 1이었었어요. 자, 그리고 4등분 되었기 때문에 4분의 1로부터 해서 4분의 3, 그리고 4분의 4라고 해두어 보겠습니다. 자, 그때 이 넓이를 계산하려고 한다면, 자, 얘네들이 변하는 것에 대해서, 자, 위치를 파악하려고 합니다. 자, 4분의 K, K가 그러니까 1에서부터 4까지 이동하고 있죠. 자, 제곱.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자, 3이라는 것 K에다가 3을 넣어주면 이 높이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요 간격이 얼마요? 델타 X가 4분의 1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1이라는 간격을 4등분 한 것이니까요. 자, 이렇게 되어져서 요 넓이 하나가 구해졌습니다. K가 1이었다면 이 넓이, K가 2였다면 이 넓이. 그래서 이 넓이를 다 더한 것을 우리는 시그마로 표현을 해서 K가 1에서부터 4까지를 합했다라고 표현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숫자 64는 밖으로 뽑아내고 시그마의 K제곱만 우리는 열심히 계산을 해주면, 자, 우리가 원하는 계산을 할 수 있겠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64분의 1에다가 이 뒤에 계산은요, 이렇게 되죠. 6분의 1에다가 4, 5, 그리고 9 맞습니까? 공식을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약분할 거 약분해주고, 그쵸? 2가 되고 3이 되고, 자, 그리고 여기 약분까지 해준다면 요 밑에는 완전히 없어지겠네요. 자, 그리고 2가 없어진다면, 그쵸? 32가 되어서 계산되어지기를, 요 4개의 직사각형의 넓이가, 자, 32분의 15가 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4개짜리로 쪼개어서, 자, 넓이를 구해봤더니요, 이만큼이 나왔는데, 우리의 목적은 이 곡선으로 둘러싸이는 부분의 넓이를 구하려고 하는 게 목적이에요. 자, 그래서, 자, 좀 더 많이 쪼개어서, 자, 진짜 얘네의 함수로 인하여 둘러싸여져 있는 이 넓이를 정확한 계산, 정적분으로서 계산을 한번 해봐 볼 건데, 자, 이렇게 4등분으로 쪼갠 것 말고 좀 더 쪼개어서 8등분으로 쪼개어 보니까 좀 더 근사적으로 곡선의 넓이가 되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 번 더 쪼개어서, 자, 몇 등분이죠? 이렇게 되면 16등분이 되겠죠? 자, 16등분으로 쪼개니까 진짜 거의 가까워지고 있고, 그것을 우리는 n개를요, 무한개로 보내어 볼 것입니다. 아까 n개가 4개였고, 좀 전에 8개에서 다시 16개로 쪼개어 보니까 점점 근사적으로 곡선의 넓이가 되어지는 것이지요. 자, 그래서 n으로서 대체를 했습니다. 자, 이것을 우리는 자, s의 n이라고 두어 볼게요. 이렇게. 자, 그 계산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K에 대하여 이 n이라는 것은 상수에 해당하기 때문에 시그마 바깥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자, 이 계산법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계산법입니다. K1에서부터 n까지를. 자, 시그마 K제곱을 이렇게 계산하는 거 우리가 알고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얻어진 자, SN이라는 것을 어떻게 하기를 원한다고요? 그렇죠. limit를 보내고 싶어 하고 있습니다. Limit SN을 하게 되면은 2차항의 개수여야죠. 2차항. 그렇죠. 요거 계산하면 n의 2차항이었고 요 위에 분자도 2차항의 개수가 2. 그러니까 6분의 2가 되어서 얼마가 됩니까? 자, 3분의 1이라는 정확한 계산 결과. 즉요, 이 곡선으로 둘러싸인 이 넓이는 정확하게 3분의 1이라는 넓이로 우리는 구할 수 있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런데 계산이 대단히 복잡하죠? 자, 이 계산을 우리가 하지 않기 위해서 교육과정을 조금 더 간편하게 만들어 둔 게 있었어요. 그게 바로 앞 영상에서 우리가 다루었었는데, 자, x제곱 dx 이것을 우리는요, 어떻게 했었느냐면, 부정적분을 이용해서 계산을 해 보았었어요. 0에서 1까지를 자, 이렇게 할 때 부정적분 되어진 곳에 f1에서 f0을 빼서 계산을 해 주었었는데요. X에 1을 넣어서 계산한 거 3분의 1, 0을 넣어서 계산한 거 0. 그렇게 해서 계산을 해 보았더니 진짜 3분의 1이 나왔습니다. 자, 앞으로는 이렇게 계산하지 않겠고 이와 같이 계산하게 될 건데, 자, 이렇게 계산해도 되는 것인지를 엄밀하게 우리가 증명을 또 해 볼 것입니다. 자, 그러나 우리는 이 과정을 우리는 거치지 않기 위해서 교육과정상에서는 이것을 바로 정의로, 정적분 정의로 두어 놓았지만 이것에 대한 엄밀한 정의를 한 번 더 우리가 따져서 그 다음 영상에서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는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라고 하게 될 것입니다. 그건 나중에 다루기로 하고 지금은요, 이 내용에다가 집중을 해 주길 바랍니다. 자, 어쨌든 자, 리만이라는 분이 아주 대단한 과정을 통해서 정적분의 정의를 내렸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 곡선으로 되어진 이 넓이에 대한 문제를 인류가 해결할 수 있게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최초로 시작되어졌던 아르키메데스에서부터는 거의 기원 전에 이 사실들을 시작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미분 과정과 사실은 관계없이 시작을 했었던 거죠. 자, 그렇게 했다가 정적분에서는 넓이라는 접근으로서 뭔가 시작을 했었던 거고, 미분은 기울기라는 개념에서 접근을 했었는데, 그게 현대에서 만나져서 좀 전에 내가 언급했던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라는 것을 정리하게 되었고, 그로부터 엄청난 발전이 이루어진 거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